예, 여러분 반갑습니다. 래핑맨입니다. 쿠키런 뉴월드. 자, 지난 편에서는 이 좀비맛 쿠키의 끈질긴 도전, 막판에 좀 어려웠어요. 하지만 이름 그대로 좀 끈질기게 도전해가지고 38개 도전 모두 다 달성을 했습니다. 자, 이번 편에서는요, 플레이보다는 보물 좀 한번 뽑아봐야겠어요. 지금 S급 보물 확률이 2배일 때, 2배일 때 지금 모아놓은 크리스탈 240개니까 8번 하죠. 8번. 8번 하면은 200 쓰겠죠? 200? 자, 보물 지금 한번 봅시다. 그럼 뭐가 들어왔으면 좋겠는지. 자, 지금도 사실 뭐 보물 때문에 점수를 못 올리는 건 아니지만, 새로운 더 좋은 게 생기면 좋죠. 야, 고귀한 별빛 브로치. 강화 수치에 따라서 블랙베리 젤리 8000점 추가. 11,000점까지. 근데 이거 쓰시는 분이 별로 없는 것 같은데. 이거 지금 블랙베리 쿠키에 완전 특화된 그런 거네요. 뭐 이것도 들어오면 좋을 것 같고. 이거 골든 쉐이크 드링크. 아, 이건 아니다. 이건 아니고. 피넛 버터 샌드위치. 강화 수치에 따라 거대화 시의 체력 감소 그런 거구나. 상큼 폭발 키위빵. 이건 키위맛 쿠키하고. 아, 키위맛 쿠키가 아니라 저거죠. 펫. 자, 강화 수치에 따라 체력 회복 물약 획득 시 광속 질주 뭐 이런 건 어떻게 써야 될지 모르겠다 잘. 분홍곰 젤리 꽃갈 모자. 뭐 이상한 게 많이 생겼네. 베베꼬인 꽈배기 도넛. 이것도 좋긴 한데 이거 누가 갖고 계신 분도 잘 못 본 것 같아. 자, 말랑말랑 젤리 한 장. 이거는 뭐 있으면 좋고요. 예. 요즘 이게 많이 쓰이던데. 따뜻한 카페라테 드링크. 자, 비타비타도 있으면 좋은데 뭐 더 없어도 될 것 같고. 생크림 몬스터 머핀. 이거는 뭐 이건 언제나 늘 선호하는 거고요. 쭈쭈바가 하나 정도 더 있으면 좋을 것 같기도 하고. 저금통은 이제 없어도 돼. 코끼리 저금통 없어도 되고.
불로장생 도넛도 뭐 하나 더 있으면 좋을 것 같고, 야채 주스도 뭐 더 있으면 좋죠. 마그네틱 에너지 드링크, 이것도 참 좋은데 뭐 이런 것들이 있으면 좋겠네요. 그 외의 것들은 뭐 별로고. 자, 그렇게 해서 한번 8번 따로따로, 예, 따로따로 한번 까보도록 하겠습니다. 크리스탈 200개 써서 8개. 뭐 아니, 보물 뽑기. 자, 보물 상자는 그냥 하트, 빨간색 하트가 제일 좋은 것 같아. 자, 나왔네요. 예. 자, 자, 첫 번째 보물 뭐가 나올까요? 오, 이거 뭐야? 캠핑용 불꽃 랜턴이네. 뭐 그래도 괜찮네. 없었던 거니까 아주 도움이 될 것 같진 않은데 이거네. 장애물 통과 시 2000점 추가. 아, 점수가 좀 아쉽다. 최대 얼마까지 되는 거지? 장애물 통과에? 이거구나. 아, 3000점까지. 그래요. 자, 그럼 두 번째. 지금 뭘 얻었지? 이름이라도 알고 있자. 이름이라도. 앞으로 안 쓰게 될 것 같은데. 캠핑용 불꽃 랜턴. 어둠을 삼키는 투명 랜턴. 하여튼 랜턴. 됐고. 자, 두 번째. 자, 8개 중에 쓸만한 게 하나 정도 나오게 될까요? 자, 최고 보물상자 두 번째 한번 열어봅시다. 삐뿅. 와, 코끼리 저금통. 예전에는 진짜 갖고 싶었는데 이제 3개가 됐네. 그래요. 잘 안 나오는 게 아니구나. 이거 자주 나오는구나. 코끼리 저금통. 그래도 계속 S급이 나온 것만 해도 다행이네. 자, 바로 그럼 세 번째. 세 번째. 자, 8개 여는 것 중에 세 번째. 짠. 이제 A급 같은 게 나올 때가 됐어, 한번. 아, 이거. 초콜릿 에너지 저장 인형. 이것도 이제 2개가 됐네요. 야, 이런 걸 내가 막 2개, 3개씩 갖게 될 줄이야. 이거. 자, 이어 달리기 체력은 많긴 한데 충돌 데미지가 있어가지고 특히 저 같은 사람한테는 별로네. <laughs> 자, 3개 열어봤네요. 3개 그래도 다 S급 나온 것만 해도 다행이네.
이거 한번 열어볼까? 이거 열면 꼭 저게 나오더라고. 꽁꽁 얼린 아이스 비스킷이 나오더라고. 아이스 비스킷만 지금까지 한 4개인가 5개인가 뽑았던 것 같은데. 다시 한번 해볼까요? 이거 또 그거 나올 것 같은 느낌이 오는데. 네 번째 그러면은 왠지 차라리 아이스 비스킷이 낫겠다. 병뚜껑이라니. 병뚜껑이라니. 아이스 비스킷이 하나 버렸던 것 같아. 팔아버렸던 것 같아. 자, 이렇게 해가지고 한번 네 번. 역시 하트, 빨간색 하트 보물상자가 제일 좋은 것 같아요. 좋았어. 다섯 번째입니다. 다섯 번째. 짜라란. 이거 뭐야? 이런 것도 있었네. 젤리가 되기 전에 핑크곰. 출석 시 5% 확률로 선물 포인트 200점. 다섯 번 했고. 자, 여섯 번째. 여섯 번째 바로 가보죠 뭐. Medium rare meat pie라니. 자, 여섯 번 열었는데 역시 쓸만한 것도 안 주네. 자, 그래도 마음 먹고 열기 시작했으니까 나머지 두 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곱 번째. 크리스탈 200개 써가지고 오래된 마법의 화분. 이것도 이제 두 개째네. 이거는 뭐 하나 정도면 좋았는데. 좋아요. 마지막, 예, 마지막입니다. 뭐가 나올렸는지 가보자. <laughs> 500년 묵은 이것도 이제 두 번째. 이제는 뭐 보물이 많아서 그런가 제대로 된 걸 주질 않네 이제. 이것도 두 개. 인삼들만 왜 이렇게 많아. 산삼, 인삼, 무지개삼. 자, 그래도 S급이 뭐 6개 가까이 나오긴 했는데 어디다 뭐 써먹을 건 없고. 이게 좋네 이게요. 차라리. 선물 포인트 뭐 갖다 뭐해 이제.
자, 보물 다시 한번 정리해 볼까요? 지금 6개 뽑았는데 S급 6개 나왔거든요. 아, 8개 뽑아가지고. 그래서 지금 보자. 어떤 거 이거 하나 나왔고, 500년 묵은 인삼 하나 나왔고요. 캠핑용 불꽃 랜턴 하나 나왔고, 오래된 마법의 화분, 이렇게까지가 이제 3개. 이거 초콜릿 에너지 저장 인형 하나, 그리고 이거 젤리가 되기 전에 핑크곰, 그리고 병뚜껑, 미트파이. 예. 아쉽네요. 네, 크리스탈 200개. 200개가 뭐 공중으로 사라진 건 아니고 보물로 바뀌긴 했는데 좀 아쉬운 순간이 돼버렸네요. 예. 자, 좋습니다. 예. 이게 뭐 영상이 올라갈지 안 올라갈지 모르겠네. 자, 그래도 200개나 썼으니까 그래도 올려야지. 아깝잖아. 여러분들 보시고 의아해 하실 거 아니에요. 도대체 저 크리스탈이 240개 있었는데 200개 어디 갔냐고. 자, 이렇게 됐습니다. 예. 자, 재미있었으면 좋아요 많이 눌러주시고 구독도 많이 해주시고 댓글도 남겨주시기 바랍니다. 저는 래핑맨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